자, 오늘 방송 포켓몬 Z-A 레전드, 이번에도 이차원 조사 포인트 열심히 모아서 한 시간 정도 뺑뺑이를 돌다가 뛰었습니다. 와, 진짜 한 시간을 그 포인트를 모아야 이거를 띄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다. 빨리 도감 마무리하고 봉인하고 싶을 정도인데? 위에 있나 보네? 아무튼 오늘은 어떤 전설의 포켓몬이 나와줄련지 보도록 합시다. 이번에 나오는 녀석이 코바론, 비리디온, 케르디오, 그리고 라티오스네요. 만들어놓은 도넛이 있으니까 반짝 파워풀 비리디온이 나올 거라는 굳은 믿음을 가지고 이거 넣고 들어가자. 무조건 비리디온 나온다 생각해 그냥. 근데 어차피 이거 반짝 파워 일, 이 레벨 가지고는 뭐 될 것도 없던데요. 저번에 몇 시간 노가다 했잖아요. 그런데 안 나왔거든. 뭐냐? 아, 코바르온이야. <laughs> 아, 나올 거면 비리디온 나오지. 그러면 이제 일대, 일단은 반짝 파워는 없는 거라 보고. 깨비. 오, 강철톤이다. 색이 다른 포켓몬을 잡으려는 것 자체가 자기적이야. 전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합니다. 코바론 얼음 위에 있다고요? 일단은 리오르가 지키고 있긴 한데 여긴. 일단 올라가 보자. 원래 처음에는 어디 있는지 파악하는 것부터. 얘들아 안녕. 저 위쯤에 있을라나?
루카리오. 아, 얘네들 수련 중이시네. 제가 방해했네요. 코바르온 보신 분. 여기 있다. Hi. 쟤는 어느 정도 갔을 때 사라졌는지 감이 안 오겠는데? 굳이 노가다를 안 하는 게 낫겠죠? 그래. 한판 붙자! 오, 머리에 칼 생기는 거 봐. 호잇! 응, 어림도 없지.
이게 지도가 여기서 안 보이는 게 좀 그러네요. 불편해. 뭘 다 벌어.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와! 갑자기 여기서 이로치가? 어림없죠. 약해. <laughs> 여태까지는 쉽게 쉽게 잡았는데 잘 안 잡히네 이번엔. 라티아스는 그냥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잡히지 않았나? 일단 한 줄짜리 다 던져봅시다. 어? 잡혔네. <laughs> 코바르온. 야, 이젠 박스도 꽉 차서 뭐 이제 들어갈 데도 없어요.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다.
잘 잡히네 이제. 순해요 애가. 아, 이제 박스 꽉 차서 놀 데도 없어. 시작하자고. 도감. 오호, 코바르온. 강철의 몸과 마음을 지녔다. 째려보는 것만으로 난폭한 포켓몬마저 따르게 된다? 너 뭐 돼? 음. 너무 트레이너, 그 트레이너랑 너무 닮아가지고 이거. 이건 수염이겠죠 아무래도? 코바르온이 삼검사 중엔 제일 인기 많지 않나? 인간 실험몬이에요? 그래요? <laughs> 코바르온! 오, 잘 뛰네. <laughs> 뭔가 오묘하네요. 코바르온. 그러게 탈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좋아요. 아무튼 이번엔 코바르온을 잡아봤네요. 아, 이제 남은 건 비리디온, 케르디오, 그리고 라티오스 딱 세 마리네. 지금의 미르는 포켓몬 타고 다니면 약간 벌금 물 것 같지 않아요? 지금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 인라인 스케이트 타도 잡힐 것 같은데. 좋아요. 다음에 또 노가다를 해보도록 하죠.